자, 에프엑스디의 후속인 이제 큐엑스디. 어, 에프엑스디나 큐엑스디 똑같은 거지. 어, 이제 그거 이제 좀 더 간지나게.
업그레이드를 시작합니다.
어, 큐엑스디지 큐에이치디가 아니고 큐엑스디라고.
전원을 유지하여 주십시오.
풀풀. 예. 첨단 기능, 뭐 에이다스, dual, 뭐, 음, safe, safe, 뭐 테크놀로지, 아이나비 큐엑스디 구백 뷰, 음. 에프엑스디 구백의 후속이고, 예. 똑같다 보면 돼 그냥. 근데 이제 디자인이 멋있다. 탑싱크랑 닮지 않았냐? 탑싱크? 탑싱크도 디자인 쩔지. 봄이 온 것 같다. 야. 별로 뭐 못 느꼈어. 아침에 잠깐 난로 쬐는데 난로 이제 그만 틀어야지. 큐엑스디 구백 뷰 업데이트, 예.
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그리고 플러스 안전운행 도우미까지 업데이트를 싹 해놨습니다. 이, 상, 이 상태에서 몰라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음. 여기서 이제 뭐 live view, 여기 이제 또 다시 여기서 이제 또 설정에서 뭐 녹화 기능 설정, 응? 안전운행 사용함, 응? 설정, 밝기, 보통, 밝음, 뭐 사용 안함, 시큐리티 상하 이동, 점멸, 모드별, 시스템 설정. 껐다 한번 껐다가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최신 업데이트를 깔아봤습니다. 예, 디자인 멋있고요. 뚱뚱한 블랙박스인데 나름 간지납니다. 예.